안녕하세요. 최승윤 작가입니다. 오늘 해볼 이야기는요, 제목 때문에 약간은 반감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쉽게 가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쉽게 간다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반감을 가지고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게 쉽게 간다는 얘기를 뭐 길게 할 필요가 있나 싶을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너무나 간단한 이야기지만 저 스스로가 제가 쉽게 간다라는 거를 되게 어려워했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뭔가 쉽게 가야 된다라는 것 자체에 너무나 간단한 명제를 내가 실제로 이제 좀 뭔가 체득을 했다고 해야 되나? 하고 좀 삶의 방향 중에 하나로 정하게 된 게 되게 길었습니다. 저한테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연구와 <laughs> 실험을 통해서 하는 이야기니까 여러분들께서 일단은 좀 오해 없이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생각했을 때 우리나라 사람들이 쉽게 간다라는 거를 조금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는 자원이 없는 나라잖아요. 자원이 없는 나라다 보니까 굉장히 뭐든지 열심히 해야 되는 나라라고 생각을 해요. 다른 나라들은 어떤 나라는 그냥 석유가 있으니까 석유를 캐가지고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쉽게 하고, 뭐 북유럽 같은 데나 이런 데는 연어가 많이 나니까 연어를 잡아가다가 하고, 뭐 미국 같은 데도 지리적으로 굉장히 좋은 이점들이 많고 나라들마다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뭐 다른 나라도 우리나라랑 비슷한 여건이 있는 나라에는 약간은 좀 그런 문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미술학원에 다닐 때 저희 학원 선생님께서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승윤아, 좀 그냥 좀 그려라. 네. 왜냐면은 그 전에 봤으면 제가 이제 그림을 뭐 잘 그렸을 거 아니에요. 그 전에 그림을 잘 그려놨는데, 그러면은 요거는 그대로 가고 그 다음에 딴 거를 또 더 잘하면 될 텐데, 이 잘했던 것도 나중에 보면 이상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 내가 이거를 이제 사과를 예를 들면은 사과를 잘 그리니까 다음번에는 이 잘 그렸던 방법 말고 다른 방법으로 하고 싶은 거예요. 다른 방법으로. 그러니까 좀 쉽게 가기가 싫은 거예요. 근데 이게 왜 제가 오랜 시간이 지난 다음에 착각으로 생각을 했냐면은, 조금 쉽게 한번 얘기를 한번 풀어드리자면은, 예를 들어서 대학을 간다라는 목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근데 뭐 제 입장에서 저는 그림을 좀 잘 그리니까 미술을 하게 되면은, 미대를 지원을 하게 되면은 대학을 가는 게 조금 쉽겠지? 어떻게 보면 이게 나한테 쉬운 길이잖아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미술학원을 등록을 하면 좋겠죠? 그런데 나는 그림을 잘 그리니까 그림 말고 나는 다른 걸로 해서 대학을 가야지 이렇게 했다라고 해보죠. 뭐 그렇게 해서도 잘 됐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미술도 어느 정도 소양이 있으면서 다른 것도 잘하는 그런 사람이 됐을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아마도 제가 제일 잘하는 게 미술이기 때문에 다른 분야에서 미술을 하는 것만큼의 재능을 이렇게 보이지는 못했을 거예요. 자, 이러한 경우의 수가 있고 또 이제 나는 쉬운 길이라고 해서 미술학원을 갔어요. 근데 미술학원에 오는 사람들이 대부분 저랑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내가 미술에 재능이 있으니까 미술로 대학을 가야겠다. 그러면은 나는 여기가 쉬운 길인 줄 알고 왔는데 쉬운 길이 아닌 거죠. 네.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겠죠? 내가 앞서 얘기했던 게 이게 두 가지의 이야기가 되는데, 나는 이게 쉬운 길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러니까 어떤 것일 수도 있겠죠. 뭐 방법적인 측면이든지 어떠한 뭐 진로 결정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겠는데, 아니면은 그림을 그리는 방법이라든지 뭐 나를 알리는 수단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굉장히 다양한 게 있을 거예요. 그 중에서 내가 쉬운 길로 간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전 세계에는 날고 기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쉬운 길이 아닌 경우가 대다수였다라는 거를 제가 이제 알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러니까 아까 그 얘기를 했었던 그 실기, 미술 실기 같은 경우에도 나는 이게 사과를 이제 잘 그리니까 이대로 그리는 거는 이게 쉬운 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세상에는 나보다 사과를 더 잘 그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던 거예요. 게다가 제가 지금 이 사과 문제뿐만이 아니라 다른 거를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이 사과를 이제 잘 그린다고 해가지고 이거는 쉬운 길이니까 얘를 다른 방식으로 그려봐야지. 물론 이런 것도 필요는 하겠죠. 근데 이렇게 하니까 너무나 이렇게 낭비가 너무나 심한 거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아까 처음에 얘기를 했었던 나는 미술을 잘 그리지만 미술은 좀 어떻게 보면 쉬운 길이니까 미술 말고 딴 거를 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걸 약간 좀 뭐 게임으로 비교를 하자면은 스타크래프트를 하는데 프로토스, 저그, 테란이 있잖아요. 내가 저그를 굉장히 잘해요. 근데 나는 저그를 잘하니까 테란으로 해야겠다 해가지고 테란을 연습을 했어요. 근데 이 사람은 원래 저그가 자기한테 적성에 맞는 사람이니까 저그를 했으면은 우승을 할 수도 있었을 텐데 테란을 하니까 그냥 테란을 보통 정도로 잘하는, 그러니까 최고의 선수까지 올라갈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사람이 어쩔 수 없이 자기가 모든 것이 조금씩 조금씩 편한 대로 가요. 어떤 사람이 뭐 같은 야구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이 사람이 잘하는 분야가 있어요. 같은 투수라도 이렇게 직구를 잘 던지는 투수가 있고 포크를 잘 던지는 투수가 있고 아니면은 뭐 슬라이더를 잘 던지는 투수가 있을 거예요. 이게 자기한테 익숙해서 일 수도 있을 거고 자기의 신체 조건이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볼이 이 사람이 쉽게 나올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자기의 그 재능에 따라서 그거를 잘하는 거를 이제 개발하면서 다른 것도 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겠죠. 너무 잘하는 것만 하는 것도 좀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죠. 옛날에 뭐 그 인광석이 많이 났었던 나우루 공화국인가요? 그런 데는 자기의 천연 자원만 믿고 살다가 아무것도 안 하다 보니까 이제 망해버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중동 같은 나라들도 석유에 너무 의존을 하니까 나라 국민들한테 공부를 좀 많이 하라고 하거나 뭐 다른 산업을 일으키거나, 두바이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관광산업으로 요즘에 또 굉장히 많은 부가가치들을 창출을 하고 있죠. 그런데 일단은 내가 잘하는 거는 더 잘하게 하고, 내가 사과를 잘 그리는 것 같았지만 일단 이거는 잘하는 대로 놔두고 얘를 가지고 내가 이제 얘를 잘하니까 좀 어려운 길로 가야겠다가 아니라 다른 어려운 길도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쉬운 길 하나로만 가면은 인생이 그냥 다 풀리는 게 아니라 얘를 쉬운 길, 얘를 쉬운 길, 얘를 쉬운 길, 쉬운 길, 쉬운 길 해가지고 인생을 하다 보니까 내가 뭔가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쉬운 길로 가야 될 거를 선택해야 될 게 100가지가 넘는다라는 거죠. 내가 선택을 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근데 하나하나 아, 이건 쉬운 길이니까 쉬운 길로 가지 말아야겠다 라고 하는 게 그러다 보니까 인생이 너무 꼬여버려요. 쉬운 길로 가도 쉽지 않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고, 근데 이게 항상 저도 고민거리기는 해요. 그러니까 이러한 저의 생각 바탕이 그림에도 좀 드러나거든요. 왜냐면은 요렇게 되면은 이게 그림이 예를 들어서 좋게 나온다라는 걸 알아요. 그런데 이번엔 이렇게 하기 싫은 거예요. 물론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러한 측면도 필요해요. 그러면서 뭔가 새로운 게 나오거나 여러 가지가 나오는 것들이 있는데, 그렇지만 그게 제가 지금까지 봤었을 때는 약간 어중간하게 되거나 너무너무 크게 돌아온다거나 나보다 너무너무 너무 잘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경쟁 사회인 거잖아요. 쉽게 얘기를 하자면은 제가 얘기를 하는 쉬운 길로 가자는 거는 자기의 장점을 죽이지 말고 자기의 장점을 살려야 된다는 거죠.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 근데 저는 이거를 깨닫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그리고 지금도 되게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 과정 중에 있는 것이기도 하고. 근데 쉽게 가자라는 이야기를 하면은 일단은 제목부터 봤을 때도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겠죠. 그리고 저도 유튜브를 볼 때 그렇긴 하지만 제 영상이 뭐 10분이라고 하면은 10분을 다 보는 분이 잘 없으실 거예요. 넘기면서 보실 텐데 넘기면서 보다 보면은 또 분명히 오해가 <laughs> 생길 소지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저도 그런 경우들이 되게 많이 있었고, 아무튼 어떻게 요약을 해보자면은 두 가지 측면의 이야기예요. 내가 쉬운 길로 가려고 했는데 그게 나는 쉬운 줄 알았는데 쉬운 길이 아니었던 경우가 되게 많았었고, 그리고 두 번째로 내가 지금 쉽게 할 수 있는 게 있으면은 그건 쉽게 할 수 있는 걸로 놔두고 다른 또 문제가 너무 많기 때문에 얘를 쉽게 처리할 수 있는 방법, 얘를 쉽게 처리할 수 있는 방법, 얘를 쉽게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 거죠. 마치 백종원 선생님께서 이런 요리는 이렇게 하면 좀 더 쉽게 맛을 낼 수 있고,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쉽게 맛을 낼 수 있고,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쉽게 맛을 낼 수 있고, 그런 방법을 연구를 했잖아요. 그리고 또 쉽게 하려고 그러면은 연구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발명품들이 그 게으름 때문에 생겨났다라는 이야기들이 있잖아요. 게으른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은 좀 쉽게 좀 뭘 할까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뭔가 발명을 해낸 거죠. 그러니까 아주 옛날에는 야, 물 같은 거는 하나 길어다 먹어야지, 그거를 어떻게 그렇게 게으름 피울 생각을 하고 쉽게 쉽게 하려고 하냐. 하지만 요즘에는 어떻게 보면 다 상하수도 시설로 하잖아요. 세상이 발전할수록 그렇게 되고, 그렇게 그러한 측면에서 예를 들어서 우리는 물을 길어서 가는 쪽으로 가겠다라고 했던 나라들은 도태가 됐겠죠. 근데 이게 할 수 있는데 좀 쉬운 방안이 있으면은 우리가 물 길는 게 해결이 되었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세상에서 해결해야 될 일이 너무 많잖아요. 우리가 옛날 같았으면 하루 종일 물 길어야 되고 맨날 부싯돌 갈아야 되고 기본적으로 해야 될 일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다른 것들을 할 여력이 없었는데 그런 것들을 다 쉽게 쉽게 처리했지만 그럼에도 하루 종일 일을 해도 할 일들이 너무너무 많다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인류가 이렇게 발전을 하거나 그런 역사도 쉽게 쉽게 가는 방향. 그러니까 이 어감이 우리나라 <laughs> 말이 참 그런 것 같네요. 쉽게 쉽게 간다라는 걸 보면은 굉장히 반감이 들어요. 저도 남이 약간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그냥 그 어감 자체 때문에 약간 반감이 드는 경우들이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무튼 오늘 이야기는 쉬운 방향으로 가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제가 그림을 그리면서도 참 많이 고민을 하는 거고, 제 그림에도 어떻게 보면 반영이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그림 쪽으로 연결되는 이야기는 이게 제가 훨씬 더 좀 복잡한 생각을 하는 거라서 좀 풀어내기는 조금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무튼 저의 생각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근데 이제 연말이죠. 진짜 연말인데 12월 29일 연말 잘 보내시고요. 이번 연도에 영상을 한두 개 정도 더 올리긴 하겠지만 그래도 연말 잘 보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